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할까요? 음. 자, 그, 첫 시간에, 첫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머릿속에 기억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 가겠습니다. 자, 첫 시간에는 우리 그, 어, 뭘 했어요? 물질을 한번 구분을 해봤죠. 그죠? 물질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했더니 뭐하고 뭐가 나왔다? 순물질과 혼합물이 나왔다. 순물질을 분류하면 원소와 화합물, 그 다음에 혼합물을 분류하면 균일혼합물과 불균일혼합물, 이게 분류를 했죠. 그죠? 각각의 예에 대한 것들은 오늘 저기 숙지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당부 다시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특히 화합물을 해서 좀 시간을 좀 많이 허, 허비를 했어요. 그죠? 허비라기보다는 투자를 했죠. 그죠? 자, 투자를 했는데 화합물의 정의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화합물은 몇 종류 이상의 원소가, 두 종류 이상의 원소가, 자, 어떠한 비율로 다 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뭐 하고 있어요? 결합하고 있는데 그 비율에다가는 무슨 비율과 무슨 비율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 몰수비와 질량비를 고려를 해야 될 것이며, 결합에는 어떤 결합이 있다? 공유결합과 이온결합, 이온결합과 공유결합이 있었다라는 거 기억해달라 이런 얘기죠. 그죠? 그리고 나서 화학식 네 가지를 공부를 했어요. 첫 번째 무슨 식? 실험식, 두 번째 분자식, 그리고 세 번째가 시성식, 네 번째가 구조식. 그죠? 그래서 시성식 두 가지 예를 가지고 했는데 그 첫 번째 시성식 예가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였어요. 그죠? 씨오에이치를 딱 보자마자 여러 가지 성질이 떠오르고 그걸 가장, 어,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모두 표현하면 분자식이 됐고요. 그거를 가장 간단한 무슨 비? 정수비 또는 정수배로 어때요? 그 약분을 하게 되면 실험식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실험식량과 분자량은 항상 무슨 관계다? 정수배 관계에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에탄올이라고 하는 물질로 우리가 또 한번 예를 들어봤어요. 그죠? 약간 좀 경향이 다른 예로. 자, 에탄올의 화학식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그 오에이치를 보면 또 여러 가지 성질이 생각이 나죠. 그죠? 그리고 얘를 어, 분자식으로 표현하니까 씨 투 에이치 식스 오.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약분을 한다 하더라도 씨 투 에이치 식스 오 똑같죠. 그죠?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이제 뭐만 남았냐면 구조식만 남았어요. 그죠? 자, 구조식 볼게요. 자, 먼저 그 아세트산의 구조식은 아세트산의 구조식은 C. 구조식의 정의가 뭐냐면요. 이 공유결합하고 있는 놈들을 어때요? 공유 전자쌍을 결합선으로 표현해가지고 어, 분자의 구조를 표현한 식을 구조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렇게 O, 그 다음에 오에이치 이렇게 돼 있죠.
구조식이 시험 문제에 등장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여러분. 왜냐하면 공무원 시험의 특성상 앞뒤 한 페이지로 이십 문제를 출제하게 돼서 문제의 그 한 문제가 차지하고 있는 이 공간의 이 크기 있죠, 그죠? 그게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저 구조식 하나 쓰면 굉장히 한 두세 줄 그냥 훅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잘 쓰진 않아요. 근데 나온다면, 만약에 구조식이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된다면 거의 백발백중 뭘 물어볼 거냐면 결합각을 물어볼 거예요. 무슨 각? 결합각. 왜냐면 왜 물어보냐면 이 이 차원 평면에다가 표현한 이 결합각이 실제 구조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의 결합각하고는 사뭇 다르더라, 이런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는 몇 도로 보이지만 구십 도로 보이지만 얘 알파가 몇 도더라? 백구 점 오 도더라. 그렇죠. 그죠? 이런 차이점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녀석은 몇 도죠? 베타라고 불리는 얘는 몇 도? 얘는 그래도 좀 보여요. 그죠? 백이십 도처럼. 그죠? 왜냐하면 요걸 요 삼각형 형태에서 요 결합각이니까 백이십 도 어느 정도 보이죠. 그죠? 근데 얘는 정말 볼 수가 없어요. 이 감마는 몇 도죠? 백사 점 오 도의 결합각을 가져요. 왜냐하면 이 산소에 무슨 전자쌍, 전자쌍이 숨어 있기 때문에, 비공유 전자쌍이 숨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결과더라, 이런 이야기죠. 제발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구조식을 일단 표현하는 방법 기억하시고 알파, 베타, 감마가 우리 눈에 보이는 거하고는 사뭇 다르게 결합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인지하고 가시는데, 알파가 몇 도? 백구 점 오 도, 베타는 백이십 도, 감마는 백사 점 오 도의 이런 특수각을 갖는다. 우리 뭐 수학 시간에 그 사인, 그 삼각함수 배울 때 특수각 공부했었죠, 그죠? 그것도 안 했나요? 그건 아니죠, 그죠? 그거 할 때 뭐 특수각 외우듯이 얘도 그냥 아, 화학에서의 구조식에서의 특수각이 몇 개 있는데 그게 백구 점 오 도, 그 다음에 백이십 도, 백사 점 오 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거기에 뭐 백칠 도가 나중에 추가가 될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그 정도의 결합각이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아세트산도 했으니까 우리 에탄올도 해봐야죠. 에탄올은 어떻게 생겼냐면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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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C, H, H, 그리고 O, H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에탄올입니다. 에탄올. 에탄올의 구조식인데 얘도 역시